여러분은 여행 자주 다니시나요? 저는 이번에 일박 이일 광안리 가족여행을 다녀왔어요. 의도적으로 제 삶에 쉼을 넣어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왜 의도적으로 쉼을 넣으려 하냐면요. 먼저 질문을 드려볼게요. 여러분은 미래를 위해 현재를 조금 희생하자는 주의신가요? 아니면 오늘만 알차게 살면 된다는 주의신가요? 저는 전자였어요. 그것도 미래를 위해 현재를 압도적으로 희생하자는 주의였어요. 현재는 구질구질하고 시궁창 같아도 내가 열심히 서울에서 남들처럼 떵떵거리고 살 수 있을 거라고 그렇게 믿었거든요. 그래서 현재를 무조건 이악 물고 견뎠죠. 그런데 말입니다. 스물일곱, 스물여덟의 나이에 혈관 수술을 하게 돼요. 어느 날 갑자기 말이에요. 조금 늦게 발견되어 뇌에서 혈관이 터졌으면 죽었거나 바보가 되었을 거라는 의사쌤의 말을 들으며 꽤 장시간의 수술 시간 동안 눈물 콧물 흘리며 아프다고 소리 지르는 동안에 제 인생에 현타가 왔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제 삶에 의도적인 쉼을 꽂아 넣으며 현재도 즐기면서 살아주고 있어요. 내일이 온다면 내일도 살아내야 하기에 무시할 수는 없지만 내일이 오지 않는다면 오늘을 기억하고 살아야겠더라고요. 혹시 저처럼 미래만을 위해 현재를 다 죽이고 무시하는 분이 계시다면 제 얘기를 들려드리고 싶었어요. 현재도 행복해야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우리가 그리는 미래를 더 힘차게 그려갈 수 있을 겁니다. 같이 서울에서 보는 날까지 힘내봐요.